그 이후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마가복음을 공부하시다가 교인들에게 다음 주일에는 마가복음 17장을 읽어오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 마가복음 17장을 읽으신 분들은 아멘 하십시오 했더니 많은 성도들이 아멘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마가복음 17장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보신 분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는 분은 마가복음에는 17장이 없습니다. 마가복음에는 16장까지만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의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인데 부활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살아 계신 상태, 그러니까 그 전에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시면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새로운 사명을 제자들이 받았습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난주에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을 좀 더 부활 이후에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날 오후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장사할 수 있도록 빌라도에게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자기 무덤에 넣고 돌로 막아 놨습니다. 우리나라는 사람이 죽으면 땅 속에 매장을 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돌 무덤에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사흘 후에 사셨습니다. 사흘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시간상은 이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흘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식의 계산을 하다 보니까 금요일도 하루, 토요일도 하루, 주일도 하루, 그래서 사흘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덤에 사흘 동안 계시는 동안 무엇을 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혼이 무엇을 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죽으면 흙으로, 육체는 흙으로 갑니다. 그리고 영혼은 살아서 하나님께로 갑니다. 이것이 사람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죽으셨습니다. 다 이루셨다 하고 완전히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살아납니다. 영혼은 삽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덤에 사흘 동안 계시는 동안 그 영혼은 무엇을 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보통 분들은 이런 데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어떤 분이 저에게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계시는 사흘 동안 그 영혼은 무엇을 하셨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수준이 보통이 아닙니다. 수준 높은 분들은 이런 질문도 하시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궁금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해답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서 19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불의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 말씀도 우리가 이해합니다. 예수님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영은 죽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육신은 죽어도 영혼은 삽니다. 영혼은 살아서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영도 살아셨습니다. 살아나셔서 어디를 가셨느냐? 19절에 보시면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여러분, 이 구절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 구절 신약 성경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구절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이 구절은 나도 알 수 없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옥이 뭔지, 옥에 있는 영들이 뭔지.
현대 신학자들도 여기에 대한 어떤 통일된 의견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 그대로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영은 살아나셔서 죽은 영혼들이 갇혀있는 옥에 가셔서 그곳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이런 해석의 뜻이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무덤에 있는 사흘 동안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은 영혼들이 있는 곳에 가셔서 복음을 전파하셨다 하는 뜻이 되는데, 죽은 영혼들이 있는 곳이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가톨릭에서는 이곳이 바로 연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연옥. 예? 천당과 지옥 사이에 중간에 있는 곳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죽으면 연옥에 가 있다가 후손들이 좋은 일을 하거나 기도를 많이 하면 천국으로 간다. 이게 천주교에서 말하는 연옥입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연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연옥을 인정하지 않는 이유는 구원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다 이루셨기 때문이라 그렇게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죽으셨는데 무슨 연옥이 있느냐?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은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대기하고 있는 연옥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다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는 말씀이 바로 구원을 다 이루셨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런 십자가의 구원을 믿으면은요, 우리는 죽어도 천국입니다. 안 믿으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지옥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옥에 가셨다는 것은 뭐냐? 모릅니다. 마틴 루터도 모르는 걸 저 이남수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저도 모릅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나셨는데, 찬송가에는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예수님 무덤에 머물러 계시다가 새벽을 기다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동안 뭘 하셨는지 예수님 하실 일을 하셨겠죠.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무덤에 계시다가 3일 후에 부활하셨다, 이렇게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질문하신 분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성경적으로 이런 내용이다 하는 거야. 그러면 왜 사흘 만에 부활하셨을까? 왜 3일이냐 하는 거예요. 왜 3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꼭 3일 후에 부활하셔야 될 이유가 있으셨습니까? 왜 3일일까? 여기에 관해서도 여러분 신학적으로 어떤 설명이 없습니다. 다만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3일간 이 세상에 머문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나흘째 되는 날은 그냥 다른 세계로 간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완전히 죽은 자도 살리신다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일 뿐입니다. 그러면 왜 사흘인가? 만약 예수님이 나흘이 지난 다음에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으면 유대인들은 믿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 나흘째 되는 보통 다 다른 세계로 가는데 그럼 다른 영이 오셨나? 아니면 귀신이 왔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살아나지 않으셨는가? 또 사흘 만에 살아나셔야 그날이 주일이니까 주일을 위해서 사흘 만에 사셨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뭐가 진짜인지는 모릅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은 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마태복음 12장 40절에 나오는 얘기인데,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사흘 동안 땅속에 있다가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3에 대한 숫자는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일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습니다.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도마가 없는 가운데 나타나시고, 또 도마가 있는 가운데 나타나시고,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갈릴리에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조반도 드시고 사명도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500여 명이 보는 앞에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이러한 능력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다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은 15절에 나옵니다. 15절 한번 볼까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리고 19절에 보시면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우리는 승천이라고 합니다. 하늘로 올라가셨다. 40일째 되는 날, 부활하시고 40일째 되는 날 감람산이라는 곳에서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 감람산에는 지금도 예수님의 승천교회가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에 예수님 탄생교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신 팔복교회, 팔복을 전하신 팔복교회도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에 승천교회도 있습니다. 그 교회는 예수님의 발자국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하늘 어디로 가셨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 어디로 가셨습니까? 하늘은 끝이 없습니다. 무한대의 하늘입니다. 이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우리는 상상도 못합니다. 그러면 하늘 어디로 올라가셨느냐? 여러분, 이건 우리는 성경에서 하늘이라고 하면 저 우주 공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하늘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셨다 하는 뜻입니다. 괜히 하늘 어디냐, 뭐 화성이냐 금성이냐 이런 거 말씀하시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천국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 아버지의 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집. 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하나님, 예수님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높여주셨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다스리는 왕으로 인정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뜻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신 상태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전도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하셨다면 많은 사람이 더 많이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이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는 것이 더 좋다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에 나옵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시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더 좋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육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또 다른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의 시대는 성령 시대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해서다. 오늘 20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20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여러분, 역사라는 말은 함께 하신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제자들이 이 전도하는데 정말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고 있다 하는 얘기거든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19절에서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나오는데 20절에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 해놓고는 다음 구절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전도하러 다닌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은 성경이 거짓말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하나님의 말씀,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제자들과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주의 영이, 주께서, 주의 손이, 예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많이 나오게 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돌아가시기 전에 직접 이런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한번 볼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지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예수님 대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실을 승천하실 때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은 분명히 알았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셔도 다시 오신다. 그래서 제자들은 기뻐했다라고 나옵니다. 그 내용이 누가복음 24장에 나오고 있다 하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축복하실 때에 그들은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시니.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제자들은 걱정 하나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뻐했다 하는. 예수님 안 계셔서 슬퍼해야 되는데 기뻐하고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믿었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며 찬송해야 한다 하는 거예요. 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 다음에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 다 같은 하나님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부활하신 다음에 있었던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저도 여러분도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인해 소망 중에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확실히 예수님 다시 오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사합니다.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셔서 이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셔서 처소를 예비하시고 이 다음에 오셔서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런 말씀이 요한복음 14장에 나오죠. 한번 볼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 다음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입니다. 예수님 승천하신 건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미리 가셨다가 다시 오신다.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제가 휴가 갔다 돌아오는 그 다음 주부터는 요한계시록 못했던 거 절반 했죠. 우리가 11장까지 했는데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지금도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 이 모두가 우리에게는 축복이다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여러분, 세상살이가 좀 어려워도, 내가 하는 일이 좀 잘 안 돼도, 자꾸 나이가 먹어서 늙어가면서 여기저기 아프셔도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기쁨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기쁨으로 교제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그렇게 어떻게 삽니까? 세상의 재미도 봐야 하고 여기저기 다니기도 해야 되고 할아버지나 할머니도 만나야 되고, 그러나 그렇게 산 사람이 있습니다. 평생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에는 사도 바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 사도 바울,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있었던 일들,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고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듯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예배드리기에 힘쓰고 떡으로 교제하면서, 오늘 떡은 아니고 뭐예요, 핫도그지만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